네, K스톤마루 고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인천 현장에 잠깐 이제 방문을 했는데요. 여기는 작년 2024년도 8월 달에 저희 740 대리석 스타일이죠. 굉장히 그 인기 있는 그런 무늬인데요. 요 제품을 이제 시공을 해서 잘 사용하고 계시고요. 정말 대만족하고 있는데, 이제 오늘 방문한 목적은 드레스룸으로 이제 사용하지 않는 요 방이 뭐가 이렇게 빨간 것들이 좀 이렇게 어떤 이물질 같은 것들이 좀 올라오는 그런 느낌이 들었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. 이제 요거 보시면, 예, 이런 것들이 좀 뭐가 좀 올라왔다고 하셔서 혹시 이것이 이제 누수가 되었나, 과거에 이제 요 라인 쪽이 누수가 되어서 보수를 했던, 오래전에 했던 그런 곳이라고 하는데, 혹시 그래서 이곳이 누수가 되었나, 그래서 이걸 중간을 세 장을 이렇게 드러내고 이쪽을 또 한번 바닥을 파서 혹시 누수가 됐나 하라고 이제 봤는데 전혀 이제 그런 현상이 없어서 이제 다시 요거를 다시 덮는 원상태로 이제 복구하는 그런 작업을 의뢰를 좀 한 상황인데요. 저희 뭐 창센터 K스톤 마루는 에코돌 마루 때부터 벌써 6, 7년 전부터 여러분에게 잘 소개가 되어 왔고요. 그리고 지금 7mm짜리 저희 K스톤 마루는 뭐 장안의 화제죠. 뭐 굉장한 좀 좋은 반응들을 좀 일으키고 있고, 사용하시는 분들이 이제 재구매 또 주변의 가족들에게, 이웃에게 이렇게 알려주셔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제 저희 제품을 찾고 계시고, 제품의 그 안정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만족하시는 그런 상황입니다. 아래쪽에 저희 제품 전반에 대해서 또 홈페이지나 이런 것들 링크를 걸어 놓을 테니까요. 차분하게 한번 보시고, 또 샘플이 필요하시면 샘플북 신청을 아래 그 주소들이 있으니까요. 핸드폰 번호 있으니까 주소와 그 성함을 문자로 주시면 우체국 택배 착불로 저희가 착불 비용은 한 5,000원 정도 들어갈 겁니다. 그래서 그렇게 해서 받아보시면 제품의 그 품질이나 또 차별화된 6mm와의 그런 두께 차이나 이런 것들을 저희가 직접 만져보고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. 그렇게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요거 이제 완료되면 한번 이제 사진으로 저희가 좀 올려드릴 테니까, 공유할 테니까요. 한번 보시고, 그 구독 버튼 아직 누르지 않고 구독하지 않는 분들은 이 시간에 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, 또 좋아요나 댓글 꼭 이렇게 남겨주시면 정말 저희 힘이 나고요. 더 좋은 콘텐츠 정말 열심히 6, 7년간 달려가고 있는데요. 늘 노력하면서 여러분과 함께하는 그런 K스톤마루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정말 신뢰할 수 있는 우리 K스톤마루 꼭 기억하시고 응원도 해주시고요. 이웃에게 꼭 알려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 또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샬롬.